네, 다들 오셨나요? 오늘의 할 것은 해외에서 지금 난리 불순한 한 영상이 있습니다. 무슨 영상이냐면 봇 유저 플레이 영상인데요. 이 영상은 자그마치 지금으로부터 십 일 전에 올라온 최신 영상이고요. 그리고 봇 버전도 최신 버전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영상 같이 보실게요. 예, 이렇게 오프닝도 아주 멋지게 꾸며놨더라고요. 네, 그리고 해외에서는 유튜버들이 디아블로 방송을 하면서 봇을 틀어놓고 방송을 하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네, 충격적이었거든요. 저도 보면서. 네, 이거에 대해서 설명을 하자면은, 예, 자동으로 플레이하고 있는 영상이에요. 특정 스킨을 입힌 다음에 그 스킨에 따라서 자동으로 쫓아가게끔. 이 영상을 보다 보면은 어, 살짝 재미가 반감될 수는 있는데 영상이 되게 많아요. 예, 해외 영상이 되게 많고 한국에서 플레이하시는 분들이 이런 것을 모르는 것 뿐이지 해외에서는 이런 영상이 되게 많습니다. 실제로 봇 관련된 컨텐츠를 하는 유튜버도 발견이 됐고요. 예, 지극히 자동으로 하는 플레이 영상이죠. 이럴 거면은 차라리 자동 게임으로 만드는 게 오히려 더 좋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네, 자동으로 아이템을 먹어주고 자동으로 파밍하고 자동으로 그 사냥도 되고 레벨업도 되고 딱 정확한 지점에 텔레포트해서 스킬을 쓰는 장면입니다. 엄청나죠? 그리고 자동으로 마우스가 그쪽으로 딱 가죠. 클릭이 되는 게 딱딱딱 정해져 있고 이 플레이가 상당히 기계적인 플레이라고 딱 보여지죠. 딱 정해진 시간에 버프를 쓰고 정해진 시간에 공격을 하고 정해진 위치에 가가지고 공격을 해서 아이템도 딱 각지게 먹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버프도 정해진 시간 내에 버프를 딱 하고 정확한 위치에 보스 몬스터를 잡는 모습. 핀들, 예, 핀들도 정확하게 들어가서 시-, 정해진 시간에 버프를 쓰고 정확한 위치에 가서 핀들을 정확하게 사격을 하는 모습이죠. 그렇게 해서 살짝 실수도 보이고요. 예, 프레-, 프로그램상 오류일 수도 있는데 뭐 노바 쓰는 장면이라든지 저런 거는 아마 몇 번 테스트를 해봤을 때 몬스터가 빨리 안 죽는 현상, 아니면 내가 캐릭터가 죽는 현상, 그런 거를 좀 보완하기 위해서 노바 같은 거를 넣었을 수가 있네요.
저렇게 딱 정해진 위치 가서 스킬 써서 죽이는 모습입니다. 아이템 살짝 둘러보고 없으면 바로 다른 곳으로 가는. 이거는 이제 키런, 네, 키만 이제 작하기 위해서 키만 획득하는 장면이고요. 이 텔레포트를 알고 봤더니 제가 그냥 모션을 없앤 거더라고. 스킨을 써가지고 모션을 없앤 거더라고요, 보니까. 저런 거는 뭐 허용이 되는 면이니까. 나도 저런 거를 하면 편할 것 같아. 텔레포트 모션 없애는 거. 딱 정해진 위치에 가가지고 바알을 잡는, 아, 나 바알이란다. 나락. 네, 나락을 잡는 모습이 펼쳐졌죠. 이렇게 해서 사 분가량의 영상이 끝났는데요. 어, 뭐 이것 때문에 ladder가 시작하기 전에 망한다, 안 망한다, 이거는 논할 수 없는 것 같고요. 이런 플레이어가 있는 반면에 또 블리자드가 일을 하고 있으니까, 잡고 있으니까, 어, 그걸 직접적으로 나타나지 않지만 잡고 있는다는 게 분명한 게 공방에서는 보이지가 않단 말이에요. 혹시 공방에서 봇을 본 사람이 있을까요? 저는 워낙에 그런 거를 신경을 안 쓰는 타입이기 때문에 네, 본 적이 없습니다. 어, 나 아까 그 참들 다 어디 갔지? 데미지가 이천밖에 안 나온다고. 이천은 누구 코에 씹어먹지? 어, 이런 본 영상이 계속 나오는 걸로 보아 한국에서는 영상이 이슈가 안 됐어. 이슈화가 안 됐지만 외국에서는 이슈화가 엄청 됐다는 거예요. 그리고 심지어 외국에서는 조회수도 안 나와요. 올려도. 왜냐면 너무 워낙 이슈화가 됐기 때문에 조회수가 아예 안 나오지. 어, 저 같은 유튜버가 올려주지 않는 이상은 어, 알 수가 없죠. 사실 방법이 없죠. 인터넷에다가 영어로 치면은 바로 나오거든요. 유튜브 쪽에다가 영어로 치면은 바로 나옵니다. 야씨, 뭐야. 데미지가 이천밖에 안 나오는데 이렇게 잘 죽네. 새로운 영상이 올라오면은 같이 또 의견을 나눠요. 지금 실시간으로 올라오고 있더라고요, 보니까. 저런 사람들을 채널을 삭제시키는 게 그런 제도가 있을지 모르겠네. 타게임에서도 이번에 핵 터지고 나서 핵 영상이 올라왔었거든요, 유튜버한테. 그런 거는 제재가 안 들어가나?
시청자분들도 알 권리가 있기 때문에 저는 이제 이 영상을 보여드리는 거고요.
나는 그대는
실제로 외국에서 유명한, 유명한 유튜브나 이런 분들이 사용을 하고 있어요.
다니.
한국에서도 있을 수 있지, 몰래 몰래 사용하시는 분들이. 뭐 가격이 만 오천 원 선에서 뭐 해결된다나 뭐래나 그런 사람들도 있고, 만 오천 원에 뭐 꿀 빤다 뭐 이런 식으로. 근데 이제 업데이트를 하면은 그게 또 막히잖아. 그럼 새로운 또 프로그램을 짜가지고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그러나 봐요. 아이디 정지당해도 또 하고 또 하고. 디아블로 사 나오면 좀 방식이 복잡해가지고 봇 같은 거 안 나올 텐데 말이지. 아니지? 아니, 그것도 게임이니까 나오겠지. 나오긴 하겠지만 참 그렇습니다. 음침한 침.
마나가 부족.
이 뭐 이것 때문에 ladder가 망한다라는 건 저는 좀 그래요. ladder 안 망할 것 같은데, 성공할 것 같은데. 지금 분명히 숨겨놓은 어떤 시스템 하나가 있을 거야. <laughs> 어, 나오기, ladder 나오기 직전에 뭔가 폭탄 같은 그런 시스템이 빵 터지겠지. 수수께끼 상위호환 루너드라든지 이런 게 획기적인 게 빡 터지면서 유입을 확 늘리겠죠. 저는 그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와, 이거 진짜 혁신이다 이러면서 사람들 유입이 확 느는 거지. 비록 지금 유튜브가 많이 없어지는 추세고, 그 제가 예전에 영상을 올렸을 때는 아, 조회수 십만 나오고 기본 오만 이상 나왔거든요. 근데 요새는 많이 나와봐야 오천, 많이 나와봐야 만, 이만 이렇게 됐으니까 역시 확실히 유저들이 줄었고 관심이 줄은 건 확실합니다. 그래서 참 안타까운데요. 그래도 저희 인생 게임이니까 저는 영원히 디아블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디아블로 사까지 존버. 예, 다음 영상에 찾아뵐게요. 안녕.